미국이 석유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 휘발유값 등 유가 급등을 곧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물가 급등에도 시월 미 소매 판매가 일 점 칠 퍼센트 급증해 미국민들이 아직은 돈을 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을 하원에서는 추수감사절 직전, 상원에서는 성탄절 전후 독자 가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방당국의 권고 결정 없이도 모든 성인들에게 부스터 접종을 허용하는 주 지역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와는 달리 각종 모임과 행사들이 다시 활발히 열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보석 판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이 석유 생산에 박차를 가해 증산을 선도하고 있어 휘발유 값을 비롯한 유가 폭등을 곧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하루에 사십만 배럴이나 증산에 가속도를 내 오페크와 러시아의 삼십삼만 배럴 증산을 합해 백오십만 배럴씩 더 공급하고 있어 국제유가와 미국 내 휘발유 값을 하락세로 반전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석유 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 물가의 고공행진을 이끌어온 유가 잡기에 본격 나섰습니다. 미국은 현재 하루에 평소보다 사십만 배럴씩 더 증산하고 있는 것으로 국제에너지기구의 월간 오일 리포트가 발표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끄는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페크와 러시아는 하루 삼십삼만 배럴씩 더 증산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오페크의 획기적인 증산을 요청했다가 거부당하자 셰일 오일 시추와 생산에 가속도를 내서 가장 많이 증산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로써 전 세계에는 미국의 사십만 배럴과 오페크와 러시아의 삼십삼만 배럴 등을 합하면 현재 하루에 백오십만 배럴씩 더 증산해 공급하고 있는 것이라고 국제에너지기구는 밝혔습니다. 이 같은 증산으로 팬데믹 완화와 여행 등 경제활동의 재개로 급증했던 석유 수요의 공급이 거의 따라잡고 있다고 국제에너지기구는 강조했습니다. 하루 백오십만 배럴씩 증산하는 석유 생산 공급은 시월과 십일월, 십이월까지 석 달 동안 계속된다고 국제에너지기구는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유가와 국내 휘발유값 등 유가 급등을 곧 잡아 하락세로 반전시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현재 영국산 브렌트유의 경우 배럴당 팔십이 달러, 미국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는 팔십일 달러로 칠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은 보통 무연 휘발유의 전국 평균이 갤런당 삼 달러 사십일 센트로 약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전년의 이 달러 십이 센트보다 근 육십 퍼센트 급등해 있는 것이지만 팬데믹 여파를 감안하면 최악의 상황은 아닌 것으로 해석됩니다.
올 연말부터 지구촌의 유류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맞추면서 배럴당 백 달러까지 돌파하는 유가 폭등은 저지되게 되고 하향 안정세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올해 유류 수요는 팬데믹으로 급감했던 여행 관련 업계의 요구가 한꺼번에 몰렸기 때문에 현재 하루 오백오십만 배럴로 치솟아 있으나 내년에는 삼백사십만 배럴로 정상화될 것으로 보여 유가의 하락 안정이 가능해질 것으로 에너지 전문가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과 오페크, 러시아 등 산유국들이 내년에는 올 연말보다 더 많은 하루 백구십만 배럴씩 증산할 것으로 보여 국제유가를 현재 팔십 달러대에서 내년 말에는 육십 달러대로 떨어뜨릴 것으로 씨엔비씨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의 소매 판매가 시월에 일 점 칠 퍼센트나 급증해 삼십 년 만에 물가 급등에도 미국민들이 아직은 돈을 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민들은 물가 급등을 우려하면서도 아직은 저축해놓은 돈으로 온라인 쇼핑과 급등한 휘발유값 지불 등으로 씀씀이를 늘려 미국 경제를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삼십 년 만에 물가 급등을 비롯한 악재들에도 미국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미국민 소비 지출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월 소매 판매는 전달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일 년 전에 비하면 십육 점 삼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을 제외한 근원 소매 판매도 같은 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해 전업종이 대체로 강세를 띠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시월 소매 판매가 일 점 칠 퍼센트 급증한 것은 구월의 영 점 팔 퍼센트 증가보다 두 배나 늘어난 것이며 경제 분석가들의 일 점 오 퍼센트 증가 예상을 웃돈 겁니다. 시월 소매 판매에서는 온라인 판매와 휘발유 값의 급등이 일 점 칠 퍼센트 급증을 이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월의 온라인 판매는 전달에 비해 사 퍼센트, 전년에 비하면 십 점 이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천정부지로 치솟은 휘발유 값으로 주유소의 휘발유 판매가 전달보다 삼 점 구 퍼센트, 전년보다는 사십육 점 팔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들 두 분야 이외에도 전자와 가전제품들의 소매 판매도 시월에 삼 점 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건자재는 이 점 팔 퍼센트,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의 판매도 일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반면 식당과 술집의 판매는 전년보다는 많이 회복한 상태지만 시월에는 전달과 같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또한 의류 판매는 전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미국의 소매 판매가 시월에 예상을 뛰어넘는 강세를 보인 것은 미국민들이 삼십 년 만에 물가 급등을 우려하면서도 아직 여유가 있어 반드시 써야 하는 곳에는 돈을 계속 쓰고 있는 소비 패턴 덕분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미국민들은 아직 일조 육천억 달러를 저축해놓고 있어 돈을 쓸 여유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구직자들보다 사람 구하는 열린 일자리가 두 배나 많은 타이트한 노동시장으로 미국민 다수의 일자리가 안정돼 있고 임금 상승, 베네핏 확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민들의 향후 씀씀이와 경제에 대한 생각을 보여주는 소비자 체감지수가 십일월에는 육십육 점 팔로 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바 있어 조속히 물가를 잡지 못하면 올 연말 대목의 소매 매출이 다소 냉각될 우려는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바이든 민주당은 일조 칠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을 하원에선 추수감사절 이전인 이번 주말, 상원에선 성탄절 전후에 독자 가결한다는 일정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의회 예산국이 세부 소요비용 산출 보고서를 내놓으면 민주당 하원에서 즉각 가결할 것으로 보이지만 민주당 상원에서는 올 연말까지 또 한 번의 진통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이든 민주당이 더 심혈을 기울여온 일조 칠천오백억 달러 내지 일조 팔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이 올 연말까지 연방 하원에 이어 연방 상원에서도 독자 가결될지 중대 기로에 서고 있습니다. 비당파적인 미의회 예산국 씨비오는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에 드는 소요 비용을 세부적으로 산출해 이번 십구일까지는 보고서를 제시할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연방 하원에서는 중도파들이 씨비오의 구체적인 소요비용 산출 내역을 보고 난 후에나 표결에 응할 수 있다고 밝혀왔기 때문에 산출 내역이 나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 사이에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이끄는 민주당 하원 지도부는 씨비오의 보고서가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입장이었는데 십구일에 나오면은 추수감사절 일주일 휴회에 들어가기 직전 표결 처리하려 하고 있어 십구일부터 이십일일 사이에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을 하원 전체 회의에서 독자 가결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민주당 상원 지도부는 추수감사절 일주일 휴회를 끝내고 워싱턴에 돌아오는 십일월 마지막 주에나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을 다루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방 상하원은 십이월 삼일 이전에 임시예산과 국가 부채 한도를 다시 마련해야 하는 데드라인을 맞기 때문에 두 가지 사안부터 처리해야 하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은 그 후로 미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럴 경우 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은 이번 주말 연방 하원에서 독자 가결하는 데 성공하더라도 연방 상원에서는 추수감사절 일주일 휴회가 끝나고 임시예산 국가 부채 한도 문제를 해결한 후에나 다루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원에서의 독자 가결은 성탄절 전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상하원안이 다르면 조정해야 하고 표결도 한 번 더 실시해야 하기 때문에 빨라야 성탄절과 연말 사이에 이루어지거나 새해 초로 미뤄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바이든 더 나은 미국 재건 법안은 씨비오 세부 산출 내역에서 일조 칠천오백억 달러 이하로 나와야 수월하고 그보다 많게 산출되면 중도파들의 요구로 일조 오천억 달러 이하로 더 낮춰야 하며 자동 지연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연방당국의 권고 결정이 나오기도 전에 모든 성인들에게 부스터 접종을 허용하는 주 지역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 차원에선 캘리포니아 등 다섯 개 주가, 대도시에서는 뉴욕시가 십팔 세 이상 모든 성인들로 부스터 접종 자격을 확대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연방당국의 새로운 권고 결정이 나오기도 전에 부스터샷 접종을 모든 성인들로 확대하는 주 또는 대도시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 차원에서 모든 성인들에게 부스터샷을 허용한 주들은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뉴멕시코, 아칸소 등 네 개 주로 늘어났습니다. 뉴욕시는 대도시들 중에서 처음으로 연방당국의 결정을 기다리지 않고 모든 성인들이 부스터샷을 접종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콜로라도와 뉴멕시코 주정부는 주지사의 행정명령을 발동해 모든 성인에 대한 부스터샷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아칸소주는 기존의 방역 지침을 수정해 화이자와 모더나는 이 차 접종을 완료한 지 육 개월이 지났거나 존슨앤존슨을 한 번 맞은 지 두 달이 경과한 모든 사람들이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다고 허용했습니다. 뉴욕과 웨스트 버지니아주는 별도의 주지사 행정명령이나 방역 지침의 수정 없이 주정부 차원에서 지역 주민들 가운데 십팔 세 이상이면 부스터샷을 맞을 수 있도록 확대했습니다. 연방당국인 에프디에이와 씨디씨는 아직 화이자와 모더나의 경우 이 차 접종을 완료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과 나이가 그 이하이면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감염 위험이 높은 직종에서 일하는 종사자들이 부스터샷을 맞도록 권고해 놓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 백신만 두 달이 지난 모든 성인들에게 부스터샷을 맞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각 주정부들은 백신의 효과가 접종 완료한 지 육 개월이 지나면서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서둘러 부스터샷을 추가 접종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판단해 연방 결정이 나오기 전에 모든 성인으로 접종 자격을 확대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 독감 시즌을 맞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이 지난주 하루 팔만 오천 명으로 이 주 전에 비해 십사 퍼센트나 증가하고 있는 반면 입원 환자는 사만 육천 명으로 칠 퍼센트, 사망자는 천백여 명으로 십사 퍼센트 감소한 바 있어 부스터샷의 접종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방당국의 부스터샷은 에프디에이와 씨디씨의 결정이 나온 후 시작됐으나 권고사항이어서 각 주정부의 판단에 따라 접종 자격을 모든 성인으로 확대하는 지역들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올 연말에는 지난해와는 달리 각종 모임과 행사들이 다시 활발히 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그동안 침체됐던 의류와 보석류 등의 판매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팬데믹으로 우울했던 시간들에 대한 보상 심리로 디자인이 과감하고 사이즈도 큰 보석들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올 연말연시에는 어떤 보석들이 유행하는지 박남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추수감사절과 크리스마스 등 연말연시 모임을 앞두고 의류와 보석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난해와는 달리 각종 모임과 행사들이 다시 활발히 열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보석 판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매년 보석 쇼를 열고 있는 반지천국은 연말연시 모임을 앞두고 인조 다이아몬드인 모이사나이트와 진주, 유색 보석 등 화려하고 사이즈가 큰 보석들이 특히 인기를 끌고 있다 밝혔습니다.
요번 크리스마스와 연말 모임을 앞두고 하는 올해 마지막 행사입니다. 저희 고베 주얼 그룹에서만 보실 수 있는 한정 수량의 칼라 스톤들, 그리고 한국에서 정교하게 세공된 저희 진주 제품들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구경 오셔서 꼭 좋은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반지천국은 코로나로 힘들었던 마음을 보상받으려는 듯 모이사나이트는 평소보다 더 큰 사이즈가, 유색 보석의 경우 루비나 사파이어, 에메랄드 같이 주목받기 쉬운 화려한 색이 많이 판매된다 강조했습니다. 반지천국 측은 또 최근의 공급 대란과 물가 인상 속에서도 자체 제작으로 안정된 공급이 가능해 합리적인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며 연말 대목을 맞아 오천여 점 이상의 제품들을 판매 전시 중이라 밝혔습니다.
전부 디자인부터 세공까지 전부 저희 회사 내에서 다 만들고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는 같이 구매하시는 물건과 같이 착용하실 수 있는 선물 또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꼭 오셔서 즐겁게.
반지천국 보석 판매 전시장을 찾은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선물 고민이 많았는데 많은 제품들을 직접 보고 고를 수 있어 좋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반지천국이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모이사나이트의 경우 모든 항목에서 최우수 평가를 받은 우수한 제품으로 크리스마스 선물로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행사에 준비한 모이사나이트 제품들은 모든 평가 기준에서 전부 최상급입니다. 컬러도 최상급인 colorless D 칼라이고 clarity와 커팅 또한 전 제품 모두 에프엘, flawless이고 excellent로 최상급인 제품들입니다.
반지천국의 제품들은 기술력이 뛰어난 한국에서 세공을 마친 제품으로 품질과 가격을 동시에 만족시킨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반지천국의 이번 행사는 십일월 십육일 버지니아 타이슨스에 위치한 웨스틴 호텔을 시작으로 십일월 십팔일에서 이십일까지 삼 일간 센터빌 뚜레쥬르 특설 매장에서 열리고 메릴랜드에서는 십일월 이십일일 볼티모어 엘리코시트 햄튼에서 단 하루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